여러분, 성막과 성전의 차이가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먼저 공통점부터 살펴봐야 되겠죠. 이 공통점을 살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성막과 성전의 공통점, 그것은 교회의 핵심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곳이어야 된다는 것이죠. 임재하시는 곳. 성막과 성전 모두, 교회당도 마찬가지겠죠. 그렇다면 성전과 성막의 차이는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당연히 먼저 다가오는 것은 성막은 움직일 수 있는 것이고, 그렇죠? 성막은 걷어서 움직일 수 있잖아요. 그리고 다시 또 짓고 설치하고가 정확히 맞겠죠. 설치하고. 성전은요, 움직일 수 없는 것입니다. 한 곳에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까? 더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성막은요, 하나님께서 지으라 명하셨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지으라라고 명령하셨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도가 먼저입니다. 뜻이. 근데 성전은요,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시기 전에 먼저, 그게 아니라요. 그 시작은요, 다윗이 소원하였다라는 것이죠. 사무엘하 7장을 보게 되면 다윗이 주위의 모든 원수를 물리치고 궁에 편안하게 되었을 때 선지자 나단을 불러서 이렇게 말합니다. 볼지어다 나는 백향목 궁에 살거늘 하나님에게는 휘장 가운데 있도다라고 말하면서 선지자를 찾아서 자기의 마음을 쏟아놓습니다. 하나님의 성, 나는 이렇게 편안하게 궁에 있는데 하나님의 법궤는 하나님께서는 또한 장막에 계시는구나라는 그런 안타까운 마음을 표현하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 받아주신 것입니다. 성전은. 다윗의 소원이 먼저 있었고요. 자기의 상황 속에서 하나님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받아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전을 허락하신 것입니다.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머물 곳이 없어서도 아니고요. 또한 사람들이 자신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확인받고 싶어서도 아니고요. 성전을 짓고 싶었던 것은 다윗이었다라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받아주셨기에 그 성전에 임재하시기로 결심하신 것입니다. 그 차이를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마음을 귀히 여기사 어떤 결과물을 주셨는가? 우리 7절 말씀 함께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6절입니다. 내게 이르시기를 내 아들 솔로몬이 그가 내 성전을 건축하고 내 여러 뜰을 만들리니 이는 내가 그를 택하여 내 아들로 삼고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될 것임이라. 아멘. 이런 은혜를 주셔요. 그 마음을 받아주시고 성전에 임하시기로 결심하시고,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과 또한 다윗, 솔로몬과 또한 이스라엘 백성과의 관계를 갖다가 이렇게 또한 규정시켜 주십니다. 이렇게 세워주셔요. 내가 그의 아버지가 되겠고 그는 나의 아들이 될 것이다. 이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받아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 마음을 받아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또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관계를 세워주셨다라는 건 이건 엄청난 은혜인 것이죠. 우리가 감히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습니까? 이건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나 같은 죄인이, 철저한 죄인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하신 하나님 앞에서 서 있을 수 있으며 서 있는 것을 넘어서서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관계를 가질 수 있겠느냐라는 것이죠. 전적인 하나님의 전능하신 사랑입니다. 우리가 성전을 볼 때마다 그러므로 이것을 생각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자녀로 삼아 주셨다라는 것. 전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전능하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살아갈 수 있고 예배 드릴 수 있고 이 전에 나올 수 있고, 또한 하나님께서 이 전을 사용하셔서 성전을 허락하셔서 임재하시기로 하나님께서 또한 은혜도 베풀어 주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 성전이 그래서 중요한 것 가운데 하나는요, 이것은 하나의 상징이 되어지는데 어떤 상징이 되어져야 되느냐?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고 나는 그의 자녀라는 것이죠.
그것이 어떻게 나타나느냐? 7절과 8절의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7절과 9절까지 읽어볼까요? 9절까지, 7절부터 9절입니다. 그가 만일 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기를 오늘과 같이 하면 내가 그의 나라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리라 하셨느니라. 이제 너희는 온 이스라엘 곧 여호와의 회중이 보는 데에서와 우리 하나님이 들으시는 데에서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모든 계명을 구하여 지키기로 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이 아름다운 땅을 누리고 너희 후손에게 끼쳐 영원한 기업이 되게 하리라. 내 아들 솔로몬아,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섬길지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아멘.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가 되었다라는 것은요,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 분명한 그것이 나타나는 표현이 있죠. 아버지와 자녀라면 그것은 바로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는 것입니다. 따르는 것이죠. 오늘날에야 그렇지 못한 관계가 있지만, 그렇지 못한 모습이지만 예전에는 어떻습니까? 아버지의 말씀이라면은 철저히 기억하고 듣고 행하고자 했다라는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나의 아버지가 되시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은 물론 커다란 은혜이지만 거기에 또한 그 은혜에 따른 의무도 있습니다. 반드시 아버지와 자녀로서의 관계 뭡니까? 하나님의 계명과 법도를 힘써 준행하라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힘써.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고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것, 이것은 감사하고 기쁜 일이면서도 거기에 담긴 또 다른 뜻, 즉 내가 주의 말씀을, 아버지의 말씀을 잘 듣고 잘 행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사명 또는 의무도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놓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주의 전에 나와 하나님을 만납니다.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여러분의 일상에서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내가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내가 살아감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에게 남겨진 그 결론은 뭐가 돼야 돼요? 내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살아가리라는 것. 이게 당연하게 나와야 된다는 것이죠. 콩 심은 데 콩 나는 것처럼.
근데 그렇지 못할 때가 많이 있죠. 그것은 그렇지 못한 이유는 뭐겠습니까? 우리의 죄악된 본성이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관계의 본질을, 내 참모습을, 나의 아버지가 누구신지를 놓쳐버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여호와를 항상 찾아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말씀을 묵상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전은 또한 바로 이러한 관계를 확인시켜주는 장소이기도 하고요. 이러한 사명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는 자리인 것입니다. 예배도 마찬가지죠. 이 성전에서 드리는 예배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과의 나와의 관계를 다시 한번 상기하는 자리이고요. 그 은혜를. 그러면서 내가 일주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나의 아버지의 말씀대로 살아가겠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회복시키고 그럴 수 있도록 나에게 하나님께서 힘을 주시고 또한 하나님 말씀에 벗어나게끔 하는 그런 유혹에 빠지지 아니하도록 일용할 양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십시오라고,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는 것이 바로 이 성전으로부터, 예배로부터 비롯되어지는 모습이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그런 은혜가 우리에게 이 성전을 통해, 예배를 통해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성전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그 은혜가 허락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깨닫고 또한 구하고 누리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잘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것을 구하고 있느냐라는 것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를 제대로 깨닫고 있느냐, 그리고 그것을 통해 내가 힘을 얻고 회복을 얻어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가는 그 은혜를, 특혜를, 복을 우리가 놓치고 있지는 않느냐라는 것이죠. 그저 예배 드리는 것으로 딱 끝나버리는 그러한, 마치 벼락치기에서 시험 공부하여서 시험을 치고 난 다음에는 시험 친 후에 모든 것을 다 잊어버리는 그런 안타까운 모습이 우리에게 있지 않느냐라는 것이죠. 다윗에게 성전을, 다윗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아주시고 그 성전의 성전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셨고요. 물론 짓는 거는 그 아들 때이지만, 그리고 그 성전에 임해 주시겠다고 하셨, 그 하나님의 그 뜻 앞에서 우리 또한 이 성전에 나와 하나님께 예배드리면서 하나님의 임재를 깨닫는 자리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임재가 이 성전을 통해서 임재하시는 하나님이 나와 어떠한 관계 속에 있는지를 분명히 깨닫고 감사하면서 그리하여서 주의 말씀을 듣고 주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은혜가 주어졌음을, 복이 주어졌음을 분명히 깨달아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또한 살아가는, 그래 주님과 동행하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전을 또한 전 앞에 나와 전에서 예배드리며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심을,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됨을 다시 한번 기억하게 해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혹은 회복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분명히 깨닫게 하여 주시고 알게 하여 주시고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며 하나님 앞에서 그러한 은혜를 회복하여 우리가 주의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구하게 해주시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소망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게 해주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에 참된 그 사랑과 그 주의 능력 앞에서 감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